어, 레전더리 각성 완료. 어, 만 육천 대, 어! 빗나갔네요. 어, 근데 쎄! 와우!
구독, 좋아요, 클릭!
안녕하세요, 겜투입니다. 이번 영상도 새로운 신화급 스컬을 한 가지를 또 플레이 해볼 건데, 우선 이번에는 난이도를 제가 이전 두 영상에서는 영 단계로 했었는데 조금 난이도를 올려서 한 팔 단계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영 단계로 하니까 쉬운 건 둘째치고 이 심장마석이 너무 드랍이 안 되다 보니까 적절하게 한 팔 레벨로 조정해서 한번 또 플레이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해볼 스컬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을지 가보겠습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이 친구를 한번 봉인을 해제해 보겠습니다. 얘도 참 궁금하거든요. 이전에 제가 저 토르가 망치 들고 있어서 파워 타입이라고 추측했는데 느낌이 검 들고 있고 방패 들고 있으니까 이번엔 진짜 파워 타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봉인 해제해 볼게요. 검투사라고 하네요. 봉인 풀렸고요. 노예! <laughs> 어, 뜬금없는데? 스컬 이름이 노예야? 그리고 밸런스 타입이었구나. 아, 하나도 맞추지를 못하네요. 그리고 command 키를 입력해서 잠시 동안 적의 공격을 방어한다고 돼 있는데 잠금 해제 완료했습니다. 아이템까지 해제가 됐고요. 어, 이런 식으로 어, 패링 스킬인 것 같죠? 느낌이? 이거 패링 같은데? 패시브 스킬이 패링이구나. 스킬은 가르기. 밸런스 타입이네요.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가르기 스킬 한번 써보겠습니다. 가르기! 어, 데미지가 지금 백이 넘게 나왔던 것 같은데요. 치명타가 터지긴 했지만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가르기! 어, 데미지가 나쁜 편은 아닌 것 같고요. 패링도 한번 써볼게요. 원거리 공격해봐! 어, 이런 식으로 일단 이 검투사도 밸런스 타입이다 보니까 공속이 느리지는 않아서 좋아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지금 토르보다는 좀 느낌이 없다? 하는 조금 기분이 드네요. 음, 각성하기 전에는 또 모르겠죠? 어, 전장의 술잔 봉인 해제하면서 같이 풀린 아이템인데 어, 걸작템이네요. 레전더리에다가 참격은 체력의 오십 퍼센트 이하인 적에게 오십 퍼센트 더 높은 데미지를 입힙니다. 이것도 한번 들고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니까 걸작 강화해서 이 아이템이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뼈조각, 요거 뼈조각을 이십 개나 주기 때문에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뼈조각 구매하고 태양의 검? 태양의 검도 구매를 하고 싶긴 한데 부서진 단검을 팔고 태양의 검까지 하나 들고 가보겠습니다.
이대로 넘어갈게요. 자, 일 스테이지 중간 보스. 지금 레전더리 아이템도 획득했으니까 한번 여기서 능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킬 쓰고 평타 쓰면 참격이, 데미지 자체는 물리공격력이 낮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좀 약한 느낌이 있는데 걸작 강화를 한번 해봐야겠네요. 갑자기 강력해질 수도 있으니까. 나이스! 자, 그리고 아까 뼈주머니를 상점에서 구매해 와가지고 지금 벌써 마흔아홉 개. 이러면 바로 유니크까지 각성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레어 등급 먼저 각성해 보겠습니다. 레어 등급 각성! 오, 투구가 좀 더 단단해졌고 이름은 검사. 바로 이어서 유니크까지 각성해주겠습니다. 스킬 하나는 어떤 스킬을 받게 될 것인가? 유니크 각성 완료! 갑자기 빨개졌어요. <laughs> 전쟁광. 그리고 가르기는 그대로고, 두 번째 스킬은 잔혹한 일격. 검으로 내리쳐 물리 데미지를 입히며 현재 체력이 십 퍼센트 이하인 적을 즉사? 요거는 보스한테도 통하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잔혹한 일격. 아, 이런 식으로. 나머지 두 스킬은 나중에 스킬 바꾸는 엔피씨가 나오면 그때 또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레전더리 아이템이 이 맵 클리어에는 좋은 것 같아요. 어, 범위가 넓어. 상점. 아, 지금 체력을 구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체력을 구매하고 아이템을 볼까? 어? 달의 반지? 제가 아까 태양의 검 <laughs> 주워왔는데 이러면 여명은 만들고 넘어갈 수 있네요. 여명 일단 만들고 넘어가고요. 일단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좀 빠르게 잡힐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킬. 아, 보스한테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는 건 아닌데 확실히 토르나 절대자보다는 유니크를 찍었는데도 살짝 좀 아쉬운 느낌이 있습니다. 와, 여명까지 한 번에 들어가면서 바로 클리어된 건가요? <laughs> 뭐지? 검은 능력, 일단 수은심장도 구매할 수가 있고, 검정공포증 이거 초반에 먹어주면은 괜찮습니다. 검은적 처치할 때마다 공격력이 올라가니까 검정공포증도 들고 갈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 이러고 넘어가겠습니다.
검투사 스킬이 스킬을 쓰고 뭔가 delay가 있어요. 후 모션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좀 피격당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어해주는 거를 중간중간 스킬을 쓰고 섞어서 활용해주는 게 핵심일 것 같아요. 뭔가 스킬 모션이 구립니다. <laughs> 뭔가 느려요. 이 스테이지 중간 보스. 그나마 라이위즈라고 이 방어 패시브가 있으니까 어지간한 건 좀 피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화재부터 빨리 잡아야 돼요. 체력 채우면 피곤해지니까. 아, 심장 다 까졌네요. <laughs> 클리어. 아, 클리어 하긴 했는데 이 상처뿐인 승리인데? <laughs> 아, 스킬 후딜 있는 게 너무 아쉽다. 내가 뭘 지금 잘못 쓰는 건가? 아, 그런 건 따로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방어가 중요한 것 같긴 한데 방어하기가 어렵단 말이지. 흉조 박스 좋은 거 좀 주나? 아, 타락검? 아, 타락검 좀 끌리긴 하는데 <laughs> 타락검을 일단 들고 가겠습니다. 심장을 좀 아끼면 되겠지 뭐. 일단 타락검 들고 갈게요. 와우! <laughs> 와, 자, 술잔 사거리 진짜 기네요. 레이아나 자매 쉽게 잡을 수 있을까? 심장을 아껴야 되는데. 아, 이 후, 후딜레이. 아, 아, 이 스킬 모션이 진짜 구리네요. 토르나 절대자는 그런 느낌은 아예 없었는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좀 난이도가 살짝 있는 느낌입니다.
보셨나요? 방금 후delay 있어서 못 피하는 거? 대시 자체도 안 먹히기 때문에 이게 아쉽네요. 이게 스킬 쓰고 방어해도 방어도 바로 안 먹히고 이게 너무 아쉽다. 스킬에 후delay가 너무 길어. 일단 심장, 심장은 다 빠졌습니다. 그래도 이런 거 방어로 막는 건 좋겠네요. 이것도 어 이것도 방어로 막아주고. 보스전에서 저 방어 패, 패시브 스킬이 꽤 괜찮구나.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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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고. 어어어 위험한데? 와, 방어 아니었으면 <gasps> 큰일 날 뻔했네. 방저픈? 아, 오크? 와, 걸작템이 나왔는데 오크를 안 먹는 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오크 먹어야지 이건. <laughs> 아니, 삼 단계로 오자마자 난이도가 지금 급상승했거든요? 분명 물론 이 난이도 차이도 있겠지만 토르나 절대자로 했으면 이 정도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 아이고, 심장이 안 모이네. 어, 드디어 스킬 바꾸는 엔피씨도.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스킬들이 후딜이 너무 길어서 다른 스킬들은 후딜이 안 긴지 확인을 빨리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스킬이 너무 구리기 때문에.
지금 스킬이 너무 구리기 때문에.
자, 스킬 드디어 바꿔보겠습니다. 가르기랑 잔혹한 일격에서 나머지 두 개의 스킬들 한번 살펴볼게요. 어, 일단 잔혹한 일격은 <laughs> 그대로 나왔는데 심장 추적? 검으로 찔러 물리 데미지를 입힙니다. 반드시 치명타? 이것도 후딜이 있는지 볼게요. 좀 덜하긴 합니다. 아예 없지는 않은데 심장 추적 후딜이 좀 덜하긴 하고, 또 나머지 하나 스킬은 또 뭐지? 어, 대열 붕괴. 아, 이것도 후딜을 좀 덜하긴 하네. 심장 추적하고 저 대열 붕괴로 한번 맞춰볼까요? 오케이, 마침 딱 두 개 스킬 나왔네요. 이 스킬들 능력도 좀 확인할 겸 이렇게 두 개.
들고 가보겠습니다. 자, 상점 여기서 걸작을 먹어야 되는데, 어? 마석 상점에서 걸작 나왔네요. 이렇게 되면 이제 걸작템들 강화되는데, 제가 궁금한 건 이 술잔 한 명일 경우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증폭, 네 명이면 참격이 더욱 커집니다. 아, 완전 이게 맵 클리어에 좋은 아이템이네. 보스전에서는 음... 해제해보니까 좀 애매할 수도 있겠네요. 생각보단 아쉽네. 일단 궁금증은 해결했습니다. 어? 올리브나무 곤봉? 저거 무조건 가져가야 됩니다. 저게 새롭게 추가된 레전더리 사기템 올리브 나무 곤봉 가져가 주겠습니다. 아, 칼날 조각 출혈 안 터지니까 버리고 가고요. 올리브 나무 곤봉 벌써 과업 두 개 달성됐네요. <laughs> 세 명 보스 처치하면 물리공격력 백 퍼센트에 부활 빠지면 데미지 증폭까지. 좋아요. 삼 스테이지 중간 보스. 좋은 심장이 벌써 다 빠졌네요. 그냥 오크까지 써서 극딜로 빨리 위기 탈출해야겠다. 위기 탈출이 될 줄 모르겠지만, 아! <laughs> 아, 부활 빠지면서 그래도 곤봉 패시브는 지금 터졌습니다. 차라리 잘 됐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 부활 빼고 곤봉 과업 하나 더 완성해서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폭됐습니다. 아예 부활 그냥 빼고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힘들었습니다. 레전더리 드디어 찍어보겠습니다. 어, 레전더리 각성 완료! 뭔가 황금빛을 돌고 있고, 반신, 영웅적인 행보로 추앙받는 자유의 상징, 패시브 강화됐고, 어, 완벽한 방어 후 반격 시 십 초간 삼십의 방어, 완벽한 방어 후 반격 시 스킬 치명타 데미지가 팔십 퍼센트 증가. 아, 이 방어를 하면서 싸워야지 그러면 스킬이 강화되는 거구나. 이해했습니다. 아, 이 방어하기가 어려운데? 지금 방어해서 이제 스킬 강화됐죠?
사냥꾼의 나무장궁, 이러면 여기서 사강타도 맞출 수 있겠네요. 일단 나무장궁 들고 강타까지 찍어서 사강타 찍어주고요. 자, 이렇게 넘어갈게요. 와, 여기 난전인데? 와, 정신이 없네요. 흉조 박스. 거부할 수 없는 제안. 아, 타락검 버리고 차라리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을 들고 가자. 흉조 두 개는 지금 <laughs> 어, 너무 힘들 것 같고 그냥 차라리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을 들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강타템을 이따 하나 더 먹어줄게요. 삼 스테이지 보스 키메라. 아, 심장을 결국 한 개밖에 못 모아왔는데 어쨌든 이 위기를 잘 극복해보겠습니다. 아, 심장 결국 다 빠졌네요. 아, 이 아이템이 그렇게 지금 약한 편도 아니긴 한데 뭔가 <laughs> 절대자랑 호르에 비해서 value가 확실히 떨어집니다. 전염병, 전염병 하나 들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뭔가 사 스테이지 와서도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요? 아, 너무 구린데? <laughs> 아니, 아직 몰라. 풀템을 다 맞춘 게 아니라서. 사 스테이지 중간 보스 사제네요. 너무 무서운데요? <laughs> 아, 그래도 데미지 자체는 잘 나오긴 하는데, 아, 뭔가 아쉽단 말이지. 데미지는 아, 잘 나오긴 하는데. 용기의 뼈, 용기의 뼈를 들고 가겠습니다. 음, 술잔 이제 그냥 버릴게요. <laughs> 어우, 술잔. 그리고 돈을 좀 아끼자. 자, 요술 슬라임. 음, 나무 곤봉을 먹게 되면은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을 버리자. 어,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을 버리고 이렇게 나무 곤봉 두 개 들고 가겠습니다. 나무 곤봉 두 개. 와! 구천 데미지? 이 곤봉 두 개 되니까 데미지 확 올랐네? 곤봉 두 개 복사하는 게 좀 사기인 것 같은데 느낌이? 사 스테이지 보스 요한나. 이거 깨고 수은심장은 그냥 파괴해서 다른 걸로 바꿔주도록 하고 한번 뭘 올려줄지 찾아보겠습니다. 어, 그래도 기둥은 빨리 깨네요. 아이템이 그래도 맞춰지니까 데미지는 진짜 세구나. 그리고 방어를 해야지 세지는데 방어를 못하겠네. 어어어어 클리어. 그리고 여기서 수은심장 그냥 파괴할게요. 심장에 어차피 안 모이니까. 어, 야망 좋습니다. 야망 들고 가고, 이러면은 심장마석을 또 아껴야 되는데. 강박증? 그래, 강박증까지 들고 가겠습니다. 야망을 들었기 때문에 어, 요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데미지 세졌다.
와우! 아, 괜히 초반에 걸작 같은 거 확인해본다고 걸작 맞췄다가 좀 꼬이긴 했는데 그래도 초대용사까지는 왔네요. 오 스테이지 보스 초대용사 가보자. 어, 만 육천 대, 어? 아, 데미지 뭐지? <laughs> 아니, 많이 센데? 아니, 데미지 미쳤는데요? 와, 뭐야? 어잉? 오크도 안 썼는데 방금? 곤봉 두 개 나온 게 좀 큰 것 같은데? 각인 각성을 제가 볼 땐 강타 각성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육 챕터 보스 알렉산더 <laughs> 잡아보자구. 이게 오크 쓰면 엄청 강력하단 말이야 지금. 아, 스킬 빗나갔네요. 어, 근데 쎄! 와! 아니, 데미지 뭐야? <laughs> 아니, 너무 잘 맞춰지니까 토르랑 절대자보다 더 잘 잡네. <laughs> 아까부터 캐릭터 구리다고 말한 게 좀 미안해지네요. 이 검투사한테. 와! 오른쪽 벌써 깼고. 와! 벌써 본체. 와! <laughs> 아니, 데미지 뭐야? 진짜 마지막 전투다. 한 방에 끝내줄게. 와라. <laughs> 와. <laughs> 제가 볼 때는 이 올리브 나무곤봉 있잖아요. 이게 진짜 역대급 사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복사되니까 데미지 증폭이 사십 퍼센트나 되고 물리공격력 이백 퍼센트에다가 와, 그냥 미쳤습니다. <laughs> 나이스. 이 정도 세팅 됐으면은 제가 볼 때는 십 단계였어도 무난하게 깼을 것 같아요. 아마도 체력만 늘어나는 거니까. 어쨌든 검투사 자, 검투사로 클리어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제가 세팅이 좀 잘 맞춰져서 좀 세 보이는 거지, 만약에 세팅이 잘 안 맞춰지면은 아마도 그렇게 강력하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해요. 난이도도 좀 있어 보이고, 요거는 한번 저도 정확하지는 않으니까 좀 더 탐구를 해봐야 될 것 같은 스컬입니다. 어, 절대자 토르보다는 조금 아쉽지 않을까 어, 싶은 그런 느낌. 그래도 마지막엔 강력한 모습 보여주면서 육 단계 최종 보스까지 클리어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